오늘도 하루가 시작됨에 따라 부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백팔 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하루의 시작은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만물이 평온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화두를 가지고 나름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자 합니다. 나는 생각한다, 그리고 존재한다. 살아있는 모든 것들에게는 반드시 존재하는 이유가 있다고들 한다. 저 멀리 날아다니는 새를 봐라. 허공을 향해 날개짓하는 새들은 오늘도 어디를 향해 그렇게 열심히 날개짓을 하는가? 새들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알면서 어디론가 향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본능에 의해서 먹이를 구하려고 열심히 허공을 헤매고 있을 뿐이다. 저 하늘의 구름을 보아라. 저기 둥실둥실 떠다니는 구름은 어디로 흘러가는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여기저기 생성되었다가 소멸하는가? 아니다. 구름은 아무런 존재 없이 그대로 흘러가고 있을 뿐이다. 저 멀리 푸르름을 빛나고 있는 나무를 보아라. 나무들은 어떠한 존재 이유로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가? 아니다. 나무는 뿌리를 내린 그 자리에서 자신의 모습을 지키고 있을 뿐이다. 그렇다면 인간의 모습은 어떠한가? 그대가 태어난 이유가 있기는 한가? 당신은 왜 존재하는가? 세상의 모든 동물과 식물들 그리고 자연현상들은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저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그 자리에서 각자의 자리를 지키고 있을 뿐이다. 그러므로 그대여, 왜 자꾸 고민을 하는가?
그대가 불행한 이유는 세상의 모든 이치에서 벗어나 존재하는 이유를 밝히고자 함에 따른 고통이다. 저기 영혼을 추구하는 자여, 그대는 영원히 존재할 수 없는 존재이다. 시간이 흘러 세월이 가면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이 당연한 이치인데 왜 여기저기에서 그렇게 발버둥을 치고 있는가? 그대가 꿈꾸는 세상은 무엇인가? 그대의 가슴 속에 무엇이 불타고 있는가? 그대가 영혼을 불태워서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나에게 말해다오. 인간은 숙명을 알면서도 영원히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녹아내리는 날개를 이끌고 태양을 향해 돌진하는 이카루스의 날개가 아니던가. 그대여, 삶을 자꾸 되돌아보지 마라. 지나온 시간은 어떠한 황금을 주고도 다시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 왜 자기를 자책하는가? 삶은 흘러가는 강물과 같다. 강물은 흘러가면서 내가 향하는 곳이 어디인지, 왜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지 묻지 않는다. 다만 세월의 흐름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면서 아래로 아래로 흘러갈 뿐이다. 그대여, 삶을 자꾸 다가올 미래를 걱정하지 마라. 다가올 시간은 어떠한 황금을 주고도 흘러오는 시간을 막지 못한다. 그대가 아무리 피하고 싶어도 시간은 반드시 흘러 당신에게 다가올 것이다. 다가올 시간을 아, 너무 걱정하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라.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시간은 오직 현재일 뿐이다. 그것 또한 착각이다. 현재 또한 당신이 통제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조차도 오류이다. 시간과 공간은 통제의 대상이 아니라 아니기 때문이다. 시간을 한번 지켜보라.
현재 수억 년, 수만 년의 시간이 존재한 동안 당신이 가질 수 있는 시간은 넓은 사막에서 한 줌의 모래알밖에 되지 않는 것인데 그 시간을 어떻게 통제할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있는가? 그대는 시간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함께 흘러가는 존재일 뿐이다. 그대여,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지고 싶은가? 세상의 모든 것이 얼마나 큰지는 알고 있는가? 공간의 개념 또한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저 우주의 크기를 누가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인가? 지구상에 존재하는 인간이 전 우주의 크기를 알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 아닌가? 따라서 공간 또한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그대여, 그렇다면 당신은 어떠한 존재인가? 삶과 죽음이 없다면 당신의 존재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시작과 끝이 있어야만 존재하는 가치가 비로소 보이기 때문이다. 영원한 것은 존재하지 않을 것이요, 영원한 것은 소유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너무 많이 가지려 욕심부리지 마라. 소유라는 개념은 결코 아무 것을 가질 수 없다는 의미이다. 눈에 보이는 것은 사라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히 가질 수 있다. 그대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히 존재할 것이며 눈에 보이는 것은 당신이 삶이 끝나는 순간 모든 것이 사라질 것이다. 따라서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추구하는 자가 영원히 소유할 수 없다는 것이다. 삶을 살아가는 그대여, 어떠한 고통의 순간도 그냥 흘러보내라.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것은 영원하지 않을 것이며 또한 흘러갈 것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그대여, 생각하라. 그리고 존재하라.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괴로워하거나 노하지 말라. 삶이 그대에게 보이지 않는 삶의 가치를 가르쳐 주고자 한다. 보이는 것의 진실이 없다는 사실과
무상주 시방불 무상주
보이지 않는 가치를 그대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신의 섭리가 있을 뿐이다. 그대여, 오늘도 부처님의 한없이 큰 지혜를 알고자 할 뿐이다. 오늘도 그렇게 헛되이 보낸 하루가 어제 추구하는 이가 그렇게 살고 싶어 했던 내일일 뿐이다. 지금까지 어느 재가자의 아침 백팔 기도로서 인생의 괴로움을 조금이나, 조금이나마 줄이고자 하는 마음에서 백팔 배 기도를 마치고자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이륜보살마살라무대륜보살마살라무 아한자계보살마살라무 정세보살마.